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님의 평강이 마음속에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내 영혼아 하나님을 바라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42편 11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사람들은 누구나 평안하고 즐겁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치열한 생존 경쟁 속에서 늘 불안에 떨며 서로 불신하고 반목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사람들은 정서가 메마르고 인간성을 상실한 채 사회에서 큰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정부가 치안력을 강화함에도 불구하고 흉악한 범죄가 날로 극성을 부리고 있으며 또 아무리 노력해도 정직한 자보다 불의한 자가 더 번성하는 것을 볼 때 우리는 인생의 부조리와 모순 앞에서 절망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낙심과 불안에서 벗어나는 길을 명확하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바라는 것일까요? 먼저 세상과 자신을 바라보는 눈을 돌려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총체적 난국의 단계를 넘어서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할 정도로 범국민적인 도덕성 회복의 시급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우리의 현재 사회 현상에 대해 사람들이 사회적 가치관이나 규범을 상실했을 때 사회적 무질서와 도덕적 퇴폐를 가져오는 아노미 현상을 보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그것은 사람들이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일신의 쾌락과 부귀영화에만 삶의 가치와 목적을 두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능력이 한계에 부딪히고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으면 자신을 주체하지 못하고 사회에서 파괴적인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삶의 기준을 자신에 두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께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잠언 3장 5절로 6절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야훼를 의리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시대 욥은 그가 소유하고 있던 모든 것을 순식간에 다 잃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루아침에 많은 재물과 열 자녀를 모두 잃어버리고 나중에는 온몸에 악창이 발하여 잿더미 위에 앉아 기왓장으로 자기 몸을 긁는 처참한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욥은 마지막 순간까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의 순전한 믿음을 보시고 전보다 값지나 되는 풍성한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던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이 답답한 일을 당했을 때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성경 고린도후서 4장 8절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의 앞길을 환히 인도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과거의 쓴 기억을 씻어버리고 내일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사람들은 대개 두 가지 태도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는 과거 지향적인 태도이고 또 하나는 미래 지향적인 태도입니다. 과거 지향적인 사람은 지나간 과거의 영광에 매여 있거나 또는 그 반대로 과거의 쓴 기억에 매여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특히 과거의 어두웠던 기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고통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미래지향적인 사람은 현실이 어두워도 좌절하지 않고 찬란한 미래를 바라보고 현실을 극복해 나갑니다. 그래서 과거의 쓴 기억에 매이지 아니하고 내일에 대한 소망에 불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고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고난을 겪었습니다. 성경 고린도후서 11장 23절로 27절에서 바울이 말하기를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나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는데 일주야를 기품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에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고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성경 로마서 8장 18절에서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내일의 꿈에 불타는 사람은 과거에 매이지 않고 현실을 극복하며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부정적인 과거의 기억을 모두 씻어버리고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능력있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붙잡는 것입니다. 의사가 환자에게 들려주는 말 한마디는 환자에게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가망이 없던 환자가 의사의 희망적인 말 한마디에 용기 백배하여 병상에서 일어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와 같이 절망에 처한 자에게 확실한 응답이 보장되면 그 사람은 절대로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와 비교할 수 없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이 있습니다. 성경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구하는 사람은 확실한 응답이 보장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성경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빌리그라함 목사는 말하기를 사람들이 근심하고 실패하는 이유의 90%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성경 로마서 8장 32절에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모든 병을 고치시고 모든 저주를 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넘치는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인간의 생사화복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여러분은 눈을 들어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십시오. 과거에 어두웠던 기억들을 마음속에서 몰아내시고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십시오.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으십시오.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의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문제가 변하여 축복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심한 낙심을 할 때도 있고 어려운 고비에 처하기도 하고 문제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그 여러 가지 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오니 전지전능 무소부지하신 우리 아버지시여, 아버지의 자녀들을 다 보살피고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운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 세상에 빛나는 빈튜버의 열정.